안녕하세요. 미도리 작업실을 운영하고 있는 곽보미입니다. 제 강점은 평범한 것을 비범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취업 준비하다가 그냥 내 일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카페로 시작을 했다가 소품샵의 정체성을 조금 더 넣어서 되게 다양한 게 이루어지면 좋겠다, 이 공간에서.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물건들이긴 하지만 모여있을 때 어, 되게 특이하다, 되게 미도리 작업실스럽다 해서 평범함이 곧 비범함이다 라는 메시지를 쓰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거를 물건으로 만드는 일을 좋아했었어요. 중고등학교 때는 좋아하는 아이돌이 있었었는데 처음으로 굿즈라는 거를 접하고 초등학교 때부터 쌓아왔던 포토샵의 지식으로 물건을 만들고 그렇게 판매하고, 그때가 아마 미도리 작업실의 시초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처음 만들었던 캐릭터가 토마토 네코라는 친구인데 좋아하는 리스트를 이제 다 적어봤어요. 추려지는 게 토마토랑 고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합쳐보자. 토마토도 과일이랑 채소 둘 다 해당이 돼서 나도 그럼 그냥 카페 사장이기도 하고 소품샵을 운영하는 작가기도 하고 그냥 여러 정체성을 내가 내 안에 담아내면 되는 거구나. 미도리로 스트레스를 받는 것들을 취미들이 해소가 되더라고요. 계절별로 추려져요. 봄에는 사진 찍는 걸 너무 좋아하고, 여름에는 우쿨렐레, 가을에는 글 쓰는 거, 겨울에는 뜨개질하는 거. 번아웃이 오고 여기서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 그러다가 야구를 만나게 되면서 나는 뭔가 좋아하고 있는 상태를 좋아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야구를 좋아한다는 사람이라는 걸 좀 보여줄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면 좋겠다. 번아웃이 해결이 됐죠. 음. 나의 성장은 별거 아니라는 자신감입니다. 너무 심각하게 생각을 하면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뭐 별거 아니겠지. 뭐 저 사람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시작을 하시면 생각보다 마음도 가볍고 행동도 가벼워져서 실행력이 좀 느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아끼는 평범한 순간은 언제인가요?